안녕하세요. 인생 짬밥으로 조근조근 유튜브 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번 영상은 엑스포츠 뉴스의 이정범 기자님이 쓴 것을 기반으로 해서 제 생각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정범 기자님의 기사와 저의 생각이 공통되는 부분이 좀 있기에 한번 이번 기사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내용은 트롯맨6 같은 조합, 구성 앞으로 나오기 힘들다 라는 내용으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미스트롯을 시작으로 트롯 전성시대를 이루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뭐 방송, 공중파 방송 3사는 물론이고 종편까지 앞다투어서 트롯 서바이벌이 지금 방송되고 있습니다. 2021년까지 계속될 전망입니다. 미스터 트롯은 시청률 35.7%를 찍었지만 이것은 지금 넘사벽입니다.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한국 갤럽에서도 2020년 올해의 가수를 조사하면서 여기에는 트롯맨6 이외에 진성씨, 나훈아씨, 장윤정씨, 또 미스트롯이 배출한 송가인씨 정도가 이렇게 오르내릴 뿐 그 나머지 가수들은 물론 뭐 K-팝 가수들이 세계에서 활동하는 BTS 이런 거 빼고 트롯 부분만 하면은 별로 보이지 않는다. 리스트에 없다. 존재감이 없다. 이런 얘기겠죠. 그러면 왜 이렇게 미스터 트롯 6, 트롯맨6 같은 사람이 나오기 힘드냐? 이 트롯맨6들은 정말 이런 조합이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니까 하늘에서 내려보냈다 할 정도로 기가 막힌 조합입니다. 이 조합을 프로모션한 것은 TV조선의 신의 한 수입니다. 한마디로. 그냥 뽑아놓고 진선미 4, 5, 6, 7등 뽑아놓고 방치했으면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서혜진 본부장님이라는 사람의 신의 한 수가 지금 이들의 이 기가 막힌 인기를 유지시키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 오디션이라는 것이 처음에 출발은 슈퍼스타 K 아시죠? 그 다음에 프로듀스 1 이런 사람들 뽑았어요. 이거는 뭐가 있냐면 젊은 가수들, K-팝 스타들을 배출하기 위한 젊은 가수들 중심의 오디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시작되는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많은 우수한 인재들이 모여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슈퍼스타 K에서 허각씨 같은 사람도 배출됐고, 하여튼 젊은 가수들이 배출이 많이 됐어. 그 다음에 프로듀스 101에서는 11명을 뽑았어요. 무더기로 뽑은 거죠. 그래서 여기에 강다니엘 같은 사람이 여기서 이제 배출이 된 거죠. 이와 같이 많은 사람을 팀으로 뽑아서 육성하고 양성하다 보니까 이들 중에서 이제 스타가 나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초창기였기 때문에 이 슈퍼스타 K나 프로듀스 101 같은 것은 초창기였기 때문에 많은 인재들이 여기 몰렸던 것입니다. 초창기 오디션이었기 때문에. 트롯 오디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미스트롯 할 때 많은 인재들이 모였죠. 여기서 배출된 사람이 송가인, 홍자, 정미애 같은 사람, 여기서 우수한 인재들이 뽑혔어요. 미스터 트롯 1 말할 것도 없이 트롯 오디션으로는 처음 출발을 하니까 여기에 많은 트롯 인재들이 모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트롯 오디션에서 여타 오디션 같이 뽑아서 그냥 방치를 했다면 오늘날 같은 이런 트롯 열풍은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만약 뽑아놓은 인재가 흩어졌다면 이러한 시너지 효과는 나타나지 않았을 텐데 같이 모여 있음으로써 큰 폭발력이 생긴 거죠. 이것이 저는 TV조선 서혜진 본부장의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다 6명이 반짝반짝 빛이 나는 거죠. 다 같이 빛이 나는 거죠. 임영웅 씨의 무슨 권위도 빛이 나지만 임영웅 씨도 혼자 있을 때하고 6명이 모여 있을 때의 그 반짝거리는 모습은 훨씬 더 반짝거리는 거죠. 진의 모습이. 그래서 이러한 것이 정말 신의 한 수였기 때문에 트롯맨6 같은 사람들은 나오기 힘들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 판을 깨고 판을 흔들 거는 좀처럼 쉽지 않다. 왜냐? 이 인재라는 것이 하루 이틀에 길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 방송국의 오디션을 통해서 이미 인재들은 드러날 만큼 다 드러났습니다. 이미. 그동안의 트롯 인재는 다 여러 오디션을 통해서 다 나는 누구야 하고 다 드러났습니다. 그것의 결과물이 우리 트롯맨6이기 때문에 이들을 뒤엎을 만한 인재들은 당분간 향후 10년 정도까지, 10년 정도? 요새는 뭐 하도 세상이 자주 바꾸니까 한 5년 이래로는 나오기 힘들다. 인재는 하루 이틀에 길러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보통 오디션은 10대, 뭐 20대에서 30대 이렇게 연령 제한을 두고 뽑았지만 트롯 오디션에서는 나이 불문, 물론 45세까지 연령 제한은 있습니다만 그러한 폭넓게 문을 열어놓음으로 인해서 트롯 오디션에서는 폭넓게 문을 열어놓음으로 인해서 트롯 천재들, 정동원 것 같은 이런 친구도 발굴이 됐고 그 45세인 장민호 씨도 같이 발굴이 돼서 한 팀을 이룸으로써 다양한 층의 팬을 확보하는데 어려움이 없었다. 이것 또한 신의 한 수다. 요 7명이라는, 요 6명이라는 조합을 만든 것도 신의 한 수이고 이들을 같이 공동 관리함으로써 이들이 흩어지지 않도록 또 방송국의 프로그램을 집중적으로 이들을 출연시킴으로써 이들의 인지도를 획기적으로 높이는데 큰 역할을 했다. 그러니까 요번에 이 트롯맨 오디션, 트롯 오디션 여기서 뽑힌 사람들 인재상 이를 관리하는 이 모든 것은 정말 역대 가요계에서 보기 힘든 그런 오디션이자 6명을 프로모션하는, 관리하는 그런 기회였다. 때문에 당분간 전 한 5년으로 줄여서 보겠습니다. 5년 안에 이와 같은 조합은 나오기 힘들다. 왜? 이제 트롯 인재들이 거의 많은 오디션을 통해서 인재들 밖으로 수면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나오기 힘들다는 그런 좀 예측을 해도 크게 무리하지 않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